안녕하십니까, 수호선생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미적분의 세 번째 강의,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 이제 문제 레벨 이와 삼를 연속해서 풀어볼 겁니다. 자, 이제 먼저 레벨 이의 여덟 문항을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A, B가 주어져 있고 B가 양수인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이제 x equal 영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되죠. 첫 번째는 연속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라는 건 영의 좌극한, 즉 여기다 영을 넣었을 때 값하고 영의 우극한, 여기다 영을 넣었을 때 값이 같아야 됩니다. 자, 여기다 영을 넣으면 좌극한 값은 삼분의 일의 이의 영제곱 일 마이너스 a가 되고요. 우극한 값은 엘엔 일, 그러니까 영이 돼요. 그래서 따라서 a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고요. 자, 이제 이러면 연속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됩니다. 자, 좌미분계수를 계산해 보면 삼분의 이의 이의 이엑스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영을 넣으면 삼분의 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우미분계수는 엘엔 일 플러스 비엑스를 미분한 거니까 일 플러스 비엑스분의 b가 되고요. 이때 x equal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b가 됩니다. 좌우가 같아야 되니까 b는 삼분의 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 prime 영이라는 것은 우미분계수의 값하고 일치하죠. 그러니까 b하고 같은 거야. 그러니까 정리하면 a는 일이고 b는 삼분의 이고요. f prime 영도 b니까 삼분의 이를 곱하면 삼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이, 그래서 구분의 십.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볼까요? y는 엘엔엑스와 이 엘엔엑스라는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y는 t, 이티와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기울기 에프티 계산하는 거네. 자, 그러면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한 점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A라는 점은 일단 무슨 뜻? y가 t인 점이에요. 자, y가 t일 때 x값이에요. 자, y에다 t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x는 이의 이분의 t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B라는 점은 y가 이티입니다. y가 이티죠. 그럼 y에다 이티를 넣으면 x는 이의 이티 제곱 이렇게 정리된 거야. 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에프티라고 했으니까 직선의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이렇게 설명이 되겠죠. 그쵸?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이렇게 설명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y 증가량은 이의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 이가 이오이가 아니죠. 자, 이의 이분의 t제곱 그리고 이티 마이너스 t니까 t 이렇게 될 거고요. limit t가 영 플러스 갈 때. 자, 지수함수의 극한의 정의가 역수로 되어 있네요. 자, 그냥 로비탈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limit t가 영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분모는 이티의 이의 이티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미분하면 이의 이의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이의 이분의 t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분자는 일. 자, 여기다가 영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분의 일, 즉 삼분의 이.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볼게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지금 A, B 찾는 거야. A는 여기 있고요. B는 여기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분모가 영으로 갈 때 어떤 상수 B의 값을 갖게 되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에프이가 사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요 식은 에프이가 사니까 에프이는 이를 넣어보세요. 그럼 사 더하기 A 그리고 ln, ln이 아니죠. 로그 사에 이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 로그 사의 이, 그럼 요 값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사 더하기 A, 요 값이 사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A가 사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요 극한을 정리를 해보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분모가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요게 b예요. 그러면 이제 좌변 정리해봐. f prime 이고 사고, 그러니까 사분의 일의 f prime 이가 b가 된다. 자, 그럼 문제에 주어진 에프엑스를 미분해보자. 자, f prime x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를 미분하면 이의 x의 제곱 ln 이 곱하기 로그 사의 x 플러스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사고요. 로그 사의 x를 미분하면 뭐가 될까요? x ln 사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다 이를 대입하는 거야. 그럼 이를 대입해보자. 그럼 사 ln 이가 되고요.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렇죠? 플러스 이를 넣으면 얘는 사 더하기 사니까 팔 곱하기 얘는 이 ln 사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사가 될 거고요. 이걸 한 번 더 정리하면 이 ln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 곱하기 ln 사는 뭐야? 이 ln 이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다시 정리하면 이제 얘는 이 ln 이 플러스 ln 이분의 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몇 번이 돼요? 이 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 번을 볼게요. 이차 함수 에프엑스라는 말을 했고요. 그렇죠? 마지막에 에프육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에프엑스의 형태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자, 하나씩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x가 이로 갈 때 분모는 영에 수렴하고 분자도 영이어야 되니까 첫 번째 지이가 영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빼기 지이를 해도 결과에 아무런 지장이 없죠. 그럼 평균 변화율의 극한, 그래서 G prime 이가 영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얘기였고요. 자, 일단 이 두 개를 가지고 식을 정리해 보면, 자, 지엑스가 있습니다. 그럼 지이가 영이니까 에프이의 이의 제곱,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에프이는 영이다 라고 조건 하나 얻어낸 거고요. 지 프라임 이가 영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어진 함수 지엑스를 곱셈 미분을 해야 되죠. 그래서 에프 프라임 x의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에프엑스 이의 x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g prime이에요. 그럼 g prime prime 이는 영이 돼야 되니까 f prime 이의 이의 제곱 더하기 에프이 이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는 영이고요. 에프이가 영이니까 얘는 요 값이 영이 되려면 f prime 이가 영이다 이런 얘기가 됐어요. 자, 에프엑스 어떤 함수죠? 이 차 함수입니다. 이 차 함수. <clears throat> 그렇죠. 이 차 함수인데 이 넣었을 때 영이고 미분에도 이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는 x equal 이에서 뭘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얻었다라는 거를 우리는 가 조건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에프엑스를 찾는 건데 지금 여기 지엑스가 등장했으니까 이 주어진 조건을 이렇게 바꿀 거예요. 지엑스가 에프엑스 이의 x니까 이제 얘를 이 g의 이엑스를 f의 이, 이가 이, 이가 아닌데, 그치? 자, f의 이엑스의 이의 이엑스 제곱으로 g의 이엑스를 바꿔서 식을 정리하면 이제 요때 요 식은 f의 이엑스가 공통이니까 x 이렇게 놓고 f의 이엑스로 끄집어내면 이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럼 여기 이 곱하기 이 하면 얘가 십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럼 요게 일에 수렴할 것이고 x가 영으로 가면 이 에프 영 이렇게 정리가 되거든. 자, 요게 십이가 되니까 에프 영은 지금 현재 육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자, 에프 영이 육이니까 여기다가 영을 넣었을 때 육이 돼야 돼요. 그러면 사 에이가 육이니까 a는 이분의 삼. 따라서 에프엑스는 뭐가 될까? 이분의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자, 이제 끝났죠. 에프 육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야. 그럼 이분의 삼 곱하기 사의 제곱 십육 이렇게 되니까 이, 팔에 십육. 그래서 이십사. 그래서 정답은 이십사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 번 문제를 볼게요. 오 번 문제.
그림과 같이 y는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 직선이 곡선과 접하는 점을 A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자, 그리고 y축과 만나는 이 점을 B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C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요때 요각을 베타, 그리고 요각 전체를 알파라고 했는데, 이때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계산하는데 탄젠트 베타라는 것은 지금 요각이죠, 요거. 요, 그러니까 A라는 점의 좌표를 알아야겠네요. 자, A라는 점은 뭐죠? 주어진 함수를 미분했을 때 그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요게 접선의 기울기잖아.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이때 이 점의 x 좌표는 삼이니까 다시 여기다가 삼을 대입하게 되면 삼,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오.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오 마이너스 사니까 이 점은 삼 이가 됩니다. 자, 이 점이 삼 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요 길이가 삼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가 됩니다. 그러면 탄젠트 베타의 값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분의 삼이다 라고 하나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알파를 구할 건데 탄젠트 알파는 지금 요각이죠. 요각. 자, 요각인데 지금 이 직선이 뭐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가 사분의 파이인 직선이야. 그리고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삼 이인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삼, 요게 바로 저 직선인데 y절편, 즉 x가 영일 때 y 값을 넣어보면 y는 얼마가 되죠? 오 이렇게 되니까 요 점의 좌표는 영 콤마 오. 그럼 뭐 이 점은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이 점은 오 콤마 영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제 알파를 구하려면, 자, 여기가 알파니까 얘를 이용하기 위해선 요렇게 선을 그어볼게요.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수선의 발을 요렇게 긋게 되면, 자, 요 각은 사분의 파이가 되고요. 자, 요 각은, 요 각은 세타라고 표현할게요. 다시 말해서 알파라는 값은 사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그렇죠? 자, 이제 탄젠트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된 거야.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러면 자, 요, 요 아, 세타의 값은 얼마라고 쓸 수 있어? 탄젠트 세타는 요 길이 얼마? 삼이죠. 요 길이 얼마? 이니까 탄젠트 세타는 삼분의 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것은 뭐였지? 탄젠트 알파니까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의 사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되니까요. 뭐라고 쓰면 될까? 일 마이너스 탄젠트 사분의 파이 일 탄젠트 세타 분의 탄젠트 사분의 파이 플러스 탄젠트 사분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러면 분모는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이고요. 분자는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삼분의 오가 돼서 이렇게 약분하면 얘는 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탄젠트 알파가 오고 탄젠트 베타가 이분의 삼이니까 최종적으로 탄젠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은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분모는 이분의 십칠이 될 것이고요. 분모, 분자는 이분의 칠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정리하면 십칠분의 칠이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 번이었고요. 자, 이제 육 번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위의 점 C에서, 자, 그럼 각 C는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렇죠. 얘를 지름으로 하니까 C 위의 점에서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했고요. 중점이래요. 그리고 에이씨의 중점을 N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에이엠과 비엔의 교점, 여기를 P라고 했고요. 탄젠트 씨비엔, 자, 씨비엔, 자, 요 길이죠. 요 각도죠. 요 각도. 자, 요 각도일 때 탄젠트 값이 사분의 루트 이라고 알려줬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요거 분의 요겁니다. 요거. 자, 탄젠트 씨비엔이니까, 자, 요 각도를 봤을 때 탄젠트 값이 사분의 루트 이래요. 그러니까 사 대 루트 이의 길이의 비율을 갖는 거야. 근데 M이 중점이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를 선생님이 그냥 이케이라고 할 거고, 요 길이도 이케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사 케이분의 여기는 루트 이 케이. 자, 그러면 에이엔의 길이도 루트 이 케이라고 이렇게 쓸 겁니다. 됐죠? 자, 근데 sin 에이피비의 값을 구하래. 자, 에이피비. 자, 에이피비. 자, 요 각도를 설명해야 됩니다. 자, 요 각도를 설명해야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설명할 거야. 자, 요 각도를 모르니까 알파라고 해볼게요. 됐죠? 그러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다 계산할 수 있어요.
요 각도를 베타라고 할 겁니다. 됐나요? 자, 모르는 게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이제 각도를 이걸 설명하려면 요 각도를 x라고 할 거고요. 요 각도를 y라고 할 겁니다. 자, 각도를 정리를 할 건데 이제 첫 번째 얘기는 뭐냐면 x랑 베타랑 알파랑 y를 더하면 이분의 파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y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다? 이분의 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는 요 각도를 설명해야 되니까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또 x 더하기 y 더하기 세타는 뭐가 됐다? 이분의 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x 더하기 y가 공통이잖아. 그럼 이 x 더하기 y를 이제 세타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세타는 뭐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되니까, 그쵸? x 플러스 y는 뭐냐? 그러면 얘가 또 넘어가면 요 자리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럼 이걸 정리해보면 세타는 뭐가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다 라고 설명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선생님 잘못 얘기했네요. 이분의 파이가 아니고 여기가 파이네, 파이. 그치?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이니까. 그러면 세타는 파이 요렇게 돼 있으니까 파이 요렇게 돼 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니고 이분의 파이에 뭐가 될까요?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 요게 바로 사인 세타 에이피, 세타 에이피비의 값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사인 에이피비는 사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요 값은 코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일단 코사인 알파부터 계산해 볼까요? 자, 여기 삼각형 보면 이제 여기가 사 케이고요. 여기가 루트 이 케이입니다. 사 케이 루트 이 케이죠. 그럼 이때 요 길이, 요 길이는 뭐 어떻게 될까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십육 케이 제곱, 이 케이 제곱, 그러니까 십팔 케이 제곱이니까 삼 루트 이 케이 요렇게 정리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렇게 베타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직각삼각형 봐야 되죠. 자, 여기 이 루트 이 케이입니다. 제곱하면 팔 케이 제곱이고요. 얘는 사 케이 제곱이니까 십이 케이 제곱, 그러니까 여기는 이 루트 삼 케이 이렇게 됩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값을 체크해 봅시다. 코사인 알파는 얼마냐 라고 하면 삼 루트 이 케이분의 사 이렇게 그냥 써볼게요. 삼 루트 이분의 사 케이니까 사 이렇게 될 거고요. 사인 알파는 얼마냐 그러면 삼 루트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됩니다. 정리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코사인 베타는 얼마냐 그러면 이 루트 삼 케이분의 이 루트 이. 자, 그러니까 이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사인 베타는 얼마가 되냐면 이 루트 삼 케이분의 이 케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그대로 넣어볼까요? 코코사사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곱한 거, 얘네 둘이 곱한 거를 빼는 겁니다. 자, 이 둘이 곱하면 얼마가 될까요? 삼 루트 이분의 사 곱하기 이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사인 삼 루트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요거 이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이 루트 삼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약분해 볼까요? 이, 이, 루트 이, 루트 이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 이, 루트 이, 이, 이 약분됩니다. 자, 그러면 삼 루트 삼분의 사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얘는 삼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삼 루트 삼분의 삼, 다시 말해서 루트 삼분의 일, 즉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정리가 돼서 정답은 일 번이다 라고 얘기할 겁니다. 자, 이제 칠 번 문제를 볼게요. <clears throat> 삼각함수의 극한의 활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간단할 수 있는지도 좀 잘 판단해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 주어져 있고요. 내부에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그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뭔지 모르지만 이 점 P는 원 위의 점이니까 여기가 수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반원의 호 P에서 에이피가 비씨와 만나는 점을, 자, 이게 지금 이렇게 그림이 약간 찌그러졌는데 이렇게 연결된 선이고요. 이 점을 Q라고 했고, 그럼 여기도 직각이지요. 그 다음에 비피가 씨큐와 만나는 점. 자, 비피가 씨큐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했냐면 비피, 비피가 씨큐와 만나는 점, 씨큐와 만나는 점을 뭐라고 했냐면 R이라고 했습니다. 자, 비피가 씨디와 만나는 점. 이렇게 됐을 때, 자, 이 점을 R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결했네. 자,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 직각이니까 다 직각 삼각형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요 색칠된 삼각형 B, R, 비큐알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할 때 S세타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자, 일단 각도를 정리해 봅시다. 자, 여기가 세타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는 뭐가 되죠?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여기는 세타 이렇게 설명이 될 수 있겠네. 그럼 여긴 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럼 지금 이 삼각형을 계산할 때 지금 얘를 얘를 알게 되면 끼인각을 설명할 수 있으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할 수가 있네요. 자, 이제 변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첫 번째, 이렇게 삼각형에서 비큐의 길이를 계산해 볼게요. 자, 비큐의 길이 어떻게 구하죠? 이분의 비큐가 탄젠트 세타니까 비큐는 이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요 삼각형에서 보면 이제 이걸 쪼개봐. 요렇게 삼각형 보면 요 길이는 이분의 에이피가 코사인 세타니까 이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자, 요 길이는 이분의 요거예요. 그러니까 사인 세타. 그래서 이 사인 세타 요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됐죠? 됐나요? 자, 우리 뭐 구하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뭘까? 이제 그 요 비알의 길이를 한번 계산을 해 봐야 되겠네요. 맞아요? 자, 비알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지금 비알의 길이만 계산하면 삼각형의 넓이와 끝나는 거죠. 자, 이 삼각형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요렇게 큰 삼각형에서 볼까요? 왜 이렇게 보냐면 우리가 여기 세타라는 각도를 알게 됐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얼마예요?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봐봐. 비알분의 이가 뭐가 돼? 코사인 세타. 비알분의 이가 코사인 세타니까 이 비알이라는 값은 코사인 세타분의 이가 됩니다. 자, 연습하실 때 선생님처럼 그냥 어, 이 변의 길이를 한번 다 계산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S세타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요 길이가 이 사인, 이 탄젠트 세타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이고, 끼인각 사인 세타. 자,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고 여기에 지금 세타 제곱이 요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럼 여기 밑에 세타 있고 여기 밑에 이렇게 세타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네. 그럼 요게 일이고요. 요게 일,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세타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이에 수렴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답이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팔 번 문제를 봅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x sin x라고 주어져 있고요. 지엑스가 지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 그러니까 무슨 뜻일까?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값, 함수값, 우극한값이 전부 뭐 해야 돼? 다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자, 이 좌극한값 얼마인지를 보려면 limit x가 영보다 작은 쪽으로 갈 때 x제곱분의 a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요거 많이 나오는 구문이죠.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극한값 얼마예요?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 값은 지금 이분의 a가 되는데 얘가 b랑 같아야 돼, 일단. 그리고 얘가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우극한값 x f prime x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f prime x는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니까 곱셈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 이렇게 쓰겠죠. x 코사인 x. 자, 요게 f prime x입니다. 그러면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 이렇게 되면, 자, 얘가 항이 분리되죠. limit x가 영 플러스 갈 때 x분의 sin x 플러스 x분의 이거니까 코사인 x의 극한이 됩니다. 자, 얘는 일이고요. 얘도 일이니까 이 값은 얼마가 됐다? 이가 됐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이분의 a가 이고 b가 이니까 a는 사가 되고요. b는 이가 되니까 이들을 더하면 얼마다? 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레벨 이였습니다.